우리가 원하는 바로 그 피부. 이렇게, 이렇게 보이세요? 정말 진심을 가득가득 담았고요. 어, 아까워. <laughs> 올리브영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오늘 영상 놓치면 아주 큰 손해겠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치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써본 스킨케어 중에 아주 엄청난 두 가지 제품을 발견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해요. 그냥 일반적으로 진정 최고, 수분 촉촉 스킨케어 아니고요. 우리가 가장 관심 있어 하는 꿀피부, 화장 잘 먹는 피부로 단숨에 피부 컨디션을 높일 수 있는 두 가지 제품을 한번 소개해보려고 해요. 저 오늘 진짜 진지하고요. 정말 한 달 동안 꾸준히 그리고 열심히 테스트했습니다. 이 두 가지 제품이면 각질, 피지, 블랙헤드는 물론 극강의 피부 진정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바로 믹순의 콩 에센스 그리고 병풀 에센스 두 가지 제품이에요. 뭐가 그렇게 좋길래 이 아이가 텐션도 up되어 있고 진지하게 말씀을 드리는지 이 두 가지 제품의 자세한 리뷰부터 어떻게 활용하면 꿀피부가 될 수 있는지 그 활용법까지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참고로 이 두 가지 제품은 원래 세일도 자주 안 하는데요. 이번에 올리브영 입점되면서 초특가 세일까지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오늘 영상 놓치면 아주 큰 손해겠죠? 그럼 오늘의 꿀팁 가득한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go! 지금 같은 계절에 가장 고민이 될 수 있는 피지, 각질, 블랙헤드까지 한 번에 싹 다 케어해줄 수 있는 우리가 원하는 바로 그 피부, 깐달걀 피부로 케어해주는 콩 에센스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콩 에센스는 기적의 에센스라고 불릴 정도로 이거 하나만으로도 여러 가지 피부 고민을 케어해줄 수 있어요. 아미노산을 다량 함유하고 있는 콩, 그리고 발효시킨 보리, 석류 성분이 담겨있어 피부에 충분한 수분과 영양을 공급해주고 또 우리 피부 겉을 매끈하게 만들어주는 올인원 케어 에센스예요. 제가 계속 단 하나만으로도 올인원 이런 단어들을 강조드리고 있죠. 요거 제형을 보시면 이렇게 보이세요? 이렇게 점성이 보이시나요, 여러분? 고농축의 아주 쫀쫀한 제형이라 흡수도 정말 빠르고요. 빠른 만큼 피부에 더욱 효과적으로 수분과 영양감을 채워줄 수가 있어요. 기존 에센스처럼 피부 보습감 그리고 마사지 에센스 두 가지 방법으로 활용해줄 수 있지만 오늘 제가 꼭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필링 에센스로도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말 그대로 콩 에센스 마사지법과 함께 피부결 케어는 물론 블랙헤드, 각질, 피지 케어까지 피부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콩 에센스의 효과를 제대로 느끼시려면 제가 지금 알려드릴 콩 에센스 마사지법을 한번 따라해보세요. 여러분, 이게 엄청 간단한데 진짜 신기하거든요. 제가 천천히 알려드릴 테니까 잘 따라해보세요. 먼저 세안을 마친 피부에 콩 에센스를 적당량 펌핑해서 덜어내주세요. 저는 주로 한 삼 회에서 오 회 정도 펌핑하면 적당하더라고요. 본인 얼굴에 맞게 적당량 펌핑해주세요. 이제 피부에 직접 둥글게 둥글게 롤링 롤링 해주세요. 한 이 분 정도 충분히 흡수시켜줘야 효과가 조금 더 좋더라고요. 손가락으로 롤링 롤링 해주다 보면, 여기서 잘 보셔야 돼요. 아마 롤링 롤링 해주다 보면 그 모래알 같은 감촉이 느껴지실 거예요. 딱 그때 물세안으로 잔여물을 깨끗하게 닦아내주면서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세안이 조금 부담스럽다 하신다면 닥토로 잔여물을 정리해주셔도 괜찮아요. 피부결 자체가 매끈매끈해지고 메이크업이 찰떡같이 잘 먹을 수밖에 없는 깐달걀 피부로 케어해줄 수 있습니다. 약간 우리 그 필링제 사용하는 그런 느낌인데 그거의 에센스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특히 이 루틴을 피부 각질이 많이 올라왔을 때, 특히 저는 한여름에 이런 코어 부분에 유독 그 피지와 각질이 많이 뜨거든요. 혹은 메이크업 해주기 전에 붓기도 빼줄 겸 꿀피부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서 아주 자주자주 사용해주고 있어요. 마사지 전후만 봐도 이 피부 결 그리고 쫀쫀해짐 자체가 육안으로 보여질 정도로 달라집니다. 다른 스크럽제, 필링제 사용할 필요 없이 블랙헤드와 각질 케어를 한 번에 정리해줄 수 있어서 이 에센스 하나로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정말 다양해요. 저 같은 수부지, 지성 피부들은 물론 모든 피부 타입 분들께 강추드리는 에센스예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리얼로다가 너무 좋아하는 에센스 제품이 나왔습니다. 여름철 또 다른 피부 고민 중 하나는 다름 아닌 피부 진정이겠죠? 마스크 착용에다가 날도 더워지면서 피부에 열감이 그대로 전달되는 계절이 왔는데요. 특히 저처럼 피부가 자주 붉어지고 예민해지시는 분들은 이 믹순 병풀 에센스를 정말 추천드려요. 제가 병풀 추출물, 어성초, 병풀 제품들에 환장하는 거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시죠? 제가 지금까지 써본 다른 병풀 추출물 제품들과는 다르게 일단 국내산 제주 병풀 추출물이 무려 백 퍼센트가 담긴 병풀 추출물 핵심 성분으로만 담아낸 아주 고농축의 진정 케어 에센스예요. 일단 백 퍼센트라는 거 자체가 벌써 엄청나죠? 일반 열을 가해서 추출해낸 게 아니라 무려 일흔두 시간 동안 아주 천천히 고주파 저온 추출법으로 유해 성분은 최소화하고 유효 성분을 최대한 담아낸 백 퍼센트 원액 에센스예요. 마찬가지로 제형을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나요? 바로 이렇게 흐르는 거? 제형은 기존 토너보다는 조금 더 묽은 제형이에요. 그래서 진정이 필요한 곳 어디든 사용해주기가 좋고 백 퍼센트 원액이다 하면 약간 끈적끈적할 것 같잖아요. 끈적함, 무거운 느낌 일도 없고요. 지금 계절에 딱 사용해주기 좋아요. 또 저는 다른 스킨케어 해주기 전에 이 병풀 에센스로 닥토를 해주거나 직접 얼굴에 한번 흡수를 시켜주고 나서 사용해주고 있어요. 에센스로 사용해줘도 좋지만 저처럼 이렇게 스킨케어 첫 판에 사용해주시면 조금 더 진정 효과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 거기다가 제가 갖고 있는 이 병풀 에센스는 귀여운 북극곰 순디 캐릭터가 그려진 순디 병풀 에센스예요. 이 북극곰 순디가 그려진 제품은 지금 멸종 위기종인 북극곰을 위해 판매 수익금 일부가 북극곰 보호를 위한 환경운동연합에 기부된다고 해요. 이 믹순 순디 병풀 에센스와 함께 여름철 우리 피부도 진정 케어 해주고 또 북극곰의 삶을 보호하는 데 동참해 주시면 더욱 큰 의미가 되지 않을까요? 그럼 이 병풀 에센스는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활용법도 한번 알려드려야겠죠. 총 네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 우리 평소에 에센스 사용하듯이 세안 후 토너 혹은 패드로 간단히 피부결 정리해주고 이 병풀 에센스를 적당량 얼굴에 골고루 펴 발라주시면 피부 진정 데일리 케어로 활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다른 기초 케어 제품들과 함께 배합해서 사용해주는 방법이에요. 저는 보통 병풀 에센스를 에센스처럼 사용해주고 또 이후 사용할 크림과 함께 일 대일 비율로 섞어서 마무리하며 사용해줬는데요. 약간 일 번 데일리 케어 방법에 진정 보습감을 더해주는 느낌이라 저는 주로 이 두 번째 방법으로 많이 활용합니다. 뭐 원하시는 다른 스킨케어 제품들과 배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믹순에는 이렇게 블렌딩 케이스도 따로 판매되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 병풀 에센스를 이렇게 패드에 직접 적셔서 집중 케어 팩으로 활용해줄 수도 있어요. 사용하시는 패드 혹은 스킨팩 솜 있죠? 이 병풀 에센스를 충분히 적셔서 고민이 되는 부위에 십 분만 얹혀놔도 아마 빠른 진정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참고로 이것도 같이 사용했거든요. 요거는 믹순 스킨팩 라운드 패드예요. 패드가 이백사십 피스나 들어있습니다. 저는 사실 셀프 스킨팩을 되게 자주 하는 편인데 저처럼 셀프 스킨팩 혹은 셀프 토너 패드 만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한번 사용해보세요. 이렇게 적셔서 스킨팩으로도 그냥 토너 패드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방법으로 여러분 이런 미스트 공병기 하나씩 갖고 계시죠? 이 미스트 용기에 병풀 에센스를 충분히 담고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수시로 뿌려주는 어, 아까워. <laughs> 수시로 얼굴에 뿌려주는 에센스 미스트로도 활용해줄 수 있어요. 특히 마스크 착용, 날씨가 정말 너무 더운 날, 피부가 너무 붉어졌을 때 혹은 파우치에 넣고 수정 화장 해줄 때도 미스트를 활용해서 살짝 닦아내주고 그 위에 다시 수정 화장을 해주는 듯이 아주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병풀 에센스 자체가 흡수가 정말 빠르고 가벼워서 여러 번 흡수시켜주고 여러 번 뿌려줘도 겉도는 느낌 없이 피부에 아주 쏙쏙 잘 흡수되는 느낌이 들어요. 효과적인 피부 진정에는 이 병풀 에센스가 정말 짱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은요, 제가 딱 뭐 일주일 쓰고 바로 찍는 영상 이런 거 절대 아니고 약 한 달 동안 꼼꼼하게 사용해보고 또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열심히 준비한 영상이에요. 그만큼 요 믹순 콩 에센스와 병풀 에센스에 정말 진심을 가득가득 담았고요. 이번에 믹순이 올리브영 입점과 함께 only 올리브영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올리브영 하면 역시 기획 세트죠. only 올리브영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획 세트가 출시된다고 합니다. 이 콩 에센스 본품과 이 병풀 에센스 미니 사이즈가 들어있어서 이 기획 세트 하나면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제품으로 마사지법, 활용법까지 다 해보실 수 있어요. 걷다가 본품도 안 되는 가격에 이 콩 에센스, 병풀 에센스 다 사용해 보실 수 있는 기회죠. 저 원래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은 항상 여러 가지 제품으로 준비해 오는데 오늘은 이 믹순 에센스 단독 영상으로 준비해올 만큼 더 자세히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컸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 콩 에센스는 각질, 피지, 블랙헤드까지 한 번에 케어해주면서 피부에 충분한 영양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올인원 케어 에센스, 병풀 에센스는 병풀 추출물 백 퍼센트 원액 그대로 그 어떠한 병풀 추출물 제품들보다도 효과적이고 빠른 진정 케어를 도와줄 수 있는 에센스라는 점 꼭, 꼭 알아두세요. 두 제품 모두 저는 올 여름에 아주 크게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게 시청해주셨길 바래요. 여러분, 우리 얼른 더 예뻐져요. 안녕!